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삼 일 전국안보시민단체 총연합의 기자회견과 관련한 성명을 발표하겠습니다. 오늘의 성명 제목은 이재명 윤미향 당신의 나라는 어디입니까? 제목 괜찮죠?
예. 좋아, 좋아.
더불어민주당이나 좌파들의 디엔에이가 본래 그런 당이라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최근 들어 좌파 진영에서 쏟아내고 있는 발언들을 보면 이건 심각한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이 상태로 가면 국회는 물론 야당 당사에 인공기가 걸리고 또다시 광화문 광장에 김정은 만세를 부를 인간들이 쏟아져 나올 것만 같은 상황입니다. 먼저 민주당 대표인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이가 지난달 십구 일 북한의 적대행위 중단을 요청하는 발언을 하면서 선대들 우리 북한의 김정일 또 김일성 주석의 노력이 폄하되지 않도록 훼손되지 않도록 애써야 할 것이라고 발언해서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이재명은 분명히 우리 북한이라는 표현을 했고 남침과 북한 개발을 주도해왔던 김일성, 김정일을 평화애호 지도자인 것처럼 표현했습니다. 당시 전국안보시민단체 총연합은 이재명의 이러한 발언과 관련해서 북한 김정은이 최근 들어 대한민국 점령 수복 등의 강경 발언을 계속 내뱉는 상황에서 나온 발언이어서 북한의 지령이 하달된 것이 아닌가 하는 비판을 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이재명이 대국민 사과는커녕 어제 최근에 남북 상황을 두고 불필요한 자극적 언사와 가잉 대응, 말폭탄, 강대강 대치는 우리 안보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헛소리를 했습니다. 이재명은 윤석열 정부의 대북 정책에 대해서도 국제 전문가들도 구일구 군사합의 복원이나 남북 간 대화를 촉구한다면서 안보를 말하면서 안보를 해치는 가짜 안보가 아니라 외부의 침입 위험으로부터 국가를 지키는 진짜 안보가 필요하다는 헛소리를 또 해댄 겁니다. 전국안보시민단체 총연합은 이재명의 이러한 발언은 결코 국가 안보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차원에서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합니다. 첫째, 윤석열 정권은 이러한 발언은 국가보안법에 저촉되는 만큼 당장 이재명을 현행범으로 체포할 것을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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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이재명의 우리 북한 김일성, 김정일의 노력이 폄하되지 않도록 애써야 한다는 이 발언은 민족 반역자이자 육이오 전쟁을 일으킨 삼 대 세습의 원흉들을 영웅시하는 발언으로 이것은 이적, 여적죄로 처벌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요구한다! 요구한다! 셋째, 구일구 군사합의는 애시당초 북한이 먼저 위반을 했고 합의 이후에도 수천 번의 지속적인 도발을 일삼아왔음에도 이재명은 구일구 군사합의 복원이나 남북 간 대화를 촉구하는 것은 여전히 우리 정부의 잘못으로 몰고 가기 위한 술책이라고 볼 때 이재명의 머릿속에는 여전히 미군 철수를 염두에 둔 발언으로밖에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재명은 다시는 이런 계산된 발언을 하지 않겠다는 대국민 사과를 못하겠다면 미군 철수에 대한 입장을 국민 앞에 정확히 밝히시고 이 시점 국회의원직을 사퇴하기를 촉구합니다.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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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무소속 윤미향 의원입니다. 윤미향이 지난달 이십사일 국회에서 주최한 공개토론에서 통일전쟁으로 평화가 만들어진다면 수용해야, 북한의 전쟁은 정의의 전쟁관, 북이 전쟁으로라도 통일을 결심한 이상 우리는 그 방향에 맞춰야 한다는 이런 발언이 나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북한 김정은이는 지난달 조선노동당 전원회의에서 남북관계를 통일을 지향하는 동족이 아니라 적대적 교정국 관계로 재규정하고 유사시 핵을 동원해서 남조선 전 영토를 평정하겠다고 했는데, 이날 토론회는 국회 공개석상에서 진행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김정은의 뜻을 수용하는 듯한 발언을 쏟아낸 겁니다. 이날 토론회에는 결의 하나 국가보안법 칠 조 폐지 운동 시민연대, 전대협 동우회, 남북민간교류협의회 민족위원회 등 스무 곳에 이르는 좌파 시민단체가 공동 주최를 했다고 합니다. 문제는 사단법인 부산평화통일센터 하나의 김광수 이사장이라는 자가 북의 인식 변화와 평화통일운동을 주제로 첫 번째 발표자로 나섰는데 국가보안법에 저촉될 만한 발언을 마구잡이로 해댄 겁니다. 김광수는 이날 최근 북한의 대남 기조 변화와 관련해서 최후의 방법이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전쟁이 일어난다면 통일전쟁이 일어나 그 전쟁으로 결과의 평화가 만들어질 수 있다면 그 전쟁관도 수용해야 한다는 개소리를 씨부렸습니다. 국회 회의장에서 약 십오 분간이나 이런 발언이 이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제지나 항의는 없었고 오히려 김광수의 발제가 끝나자 박수 소리가 쏟아져 나왔다는 데 충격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전국안보시민단체 총연합은 윤미향과 김광수의 무수입니다. 첫째, 그동안 수차례 친북 행위를 해서 논란이 된 윤미향이 급기야 사실상 친북 세미나까지 개최한 것은 반국가적 행태로서 국민 앞에 고개 숙여 사죄하고 정치계를 떠날 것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둘째, 김정은의 전쟁 결심을 지지하는 듯한 망언의 경악을 금치 못하며 그동안 조총련의 국가전복기도행사 참석 등 수많은 이적행위와 종북 망언을 거듭하면서 현 정부와 한미동맹 체제의 불만을 드러낸 만큼 더 이상 대한민국 국회를 더럽히지 말고 지금 당장 국회의원직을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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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째, 윤미향은 신성한 국회 회의장에 이런 친북적 발언을 하도록 자리를 만들어준 의도, 그 이유를 밝히고 자신의 사상이 어느 나라에 가까운지 정확히 밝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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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째, 이런 행위는 국가관을 흔드는 것은 물론이고 국가 안보를 조롱하는 친북행위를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대놓고 저지르고 있는 상황이자 빨갱이가 아니면 이해할 수 없다고 보기에 수사기관은 간첩의 포스트자들이 없는지 당시 참석자 전원에 대해서 인지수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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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째, 김광수 발언 역시 사실상 한국의 친북 성향 단체들이 북한 김정은의 적대적 발언에 반응하기 시작한 것으로 해석되는데 그 발언 이유를 국민 앞에 정확히 밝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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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째, 윤미향이나 김광수나 남한이 싫고 북한이 그렇게 좋다면 남한에서 황당한 짓을 그만하고 당장 북한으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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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국 안보 시민단체 총연합은 더 이상 국회가 만신창이 쓰레기장이 되지 않으려면 국회의장은 국회 내에서의 친북행위를 차단하는 규정을 만들든가 강력한 조치를 해줄 것을 촉구하면서 만약 이런 일이 계속 국회의원이나 국회에서 벌어진다면 전국 안보 시민단체 총연합 전체 회원들은 목숨 걸고 이들을 규탄 응징할 것임을 천명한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삼일 전국 안보 시민단체 총연합 일동 차렷! 애국 국민들께서 경례! 충성! 바로 우양우 앞으로 가!